아이씨, 아직도 바깥에 있는 아이가 있나 보네. 애들 다 치료해야 될 텐데. 아, 이게 1이다, 이게. 이것도 1인데? 이것도 1이네? 이게 닿아서 그런 거겠죠? 여기가? 여기가 닿아서 그런 거 같으니까 여기를 파주면 괜찮아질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열전동판도 기체 소멸 안 되게. 싸. 문 열린다. 오, 좋아. 딱. 기체 배출시키는 건축물? 여기는 사다리 타고 가서 그냥 다 쓸어버립시다, 이거.
여기도 그렇고. 멋있어. 뭔가 날 지켜준다는 그 느낌이 너무 멋있어. <laughs> 뭔가 나를 지켜주는 것 같아. 든든해. 멋있어. 이래서 여자들이 마동석을 좋아하는 건가? 멋있어. 이리 닥쳐야. 얘 개잘함. 진짜 연계국어야, 연계국어. 아, 이렇게 한국말도 못하면 큰일인데, 이거? 아씨. 한국말이 제일 어렵다 그러는데. <laughs> 59, 9. 와, 뒷방 좋아. 난이도가, 난이도 낮아지고 높아지고 할 게 있나요? 난 그냥 똑같은데? 똑같은 것 같은데, 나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똑같다고 생각을 해요. 낮아지고 높아질 것도 없고 그냥 똑같은데? 아닌가? 개 좋아. 좋아, 좋아. 나이트. 난이도는 뭐 상관없는 것 같아요. 아, 다 아파. 마리도 아파. 조슈아도 아픈데. 마리. 눈에 일단 보이는 애들부터 일단 애들 치료해 줍시다. 치소, 치소, 강철. 강철 가열온도 플러스 200 혜택과, 그런 식으로.
아무래도 생존 게임이다 보니까 생존이 계속 생기긴 하지만은 그만큼의 생존 방식이 늘어나는 거니까. 일단 이거 치울 방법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녹는 점은 1400도인데 1400도? 어차피 진공이니까 이거를 온도를 높여가지고 녹여야 될까요? 1400도로? 어떻게 올리냐? 1400도까지? 유리는 1000도짜리니까 요거는 간헐천이에요. 이쪽 저장고? 조슈아. 30도로요?
이참에 이쪽으로 옮길까봐요. 이참에 이렇게 옮길까봐요. 어? 넌 해제. 그냥 아침에 한 번만 가동시키게 해야 될까봐요. 그쵸? 그게 제일 깔끔할 것 같아. 또 먹으면 배탈나. 척척 박사님. 여긴가봐요. 척척 박사님이 여기래요. 여기를 철거를 하고 자동화 센서를 달 거예요. 그렇게 한 다음에 메모리 게이트로 이렇게 하면 돼. 오면 슬픈 영화 속에 주인공처럼 내 우는 모습에 내 곁에 매번 그대의 모습에 강철. 어? 형! 집어넣어. 형! 움직여! 아, 물이 없구나. 미안. 물을 공급을 해주고 버퍼 게이트를 한 15초로 합시다. 15초면은 하나 만들겠죠. 아니, 뭐야, 뭐였지? 이건 또 뭐야? 한 번 재련하는데 40초예요? 그러면 45초. 아이, 조졌네. <laughs> 여기서 자꾸 녹이네.
정신 차려. 너네 4. 너도 4. 자꾸 와가지고 구리 챙겨가네. 아, 이제 뭐 많이 필요 없겠죠, 이거? 플라스틱. 아씨, 얼마 안 만들었어. 라임, 카본, 철. 충분히 넣었거든요? 아, 여기서 밟아, 씨. 어떤 새끼야, 이거. 딱 말해. 어떤 놈이야? 누구야? 아씨, 여러 가지 하네, 이거. 이거 밟았어, 또, 누가. 이거 언제 연구되는 거야, 도대체? 응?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이게 아닌데? 저기요? 아, 형, 이게 아니야. 아, 이게 아닌데. 아씨, 어떡해. 뭐가 제일 그렇게 듀플이 똑똑할까요? 그쵸. 어떻게 엄연히 따지면 냉각수 문제긴 한데. 아씨. <laughs> 극단적으로? 그냥 냈다 다 버려 그냥? 아니요, 우주에서 그냥 없어져요. 그냥 반나절만 돌리게 합시다. 이렇게만 돌리게 해요. 뭐야 또. 물 어디서 나는 거야? 지금 내가 봤을 때는 배관 쪽이 진짜 문제가 너무 많아요. 어제도 배관으로 인한 버그 타일, 아니 버그 픽스 했잖아요. 타일은 15도예요. 심지어 또 심석이야. 야, 나와. 나오시라고요.
왜요? 끊겼나요, 혹시? 아, 이거 좀 그렇다. 진짜. 진짜 좀 그렇다. 그래도 다행히 어느 정도 것은 이 정도면은 그래도 길게 잡아놨거든요. 이 정도라도 잡아놓은 게 어디냐 싶은데, 응? 나도 180명이 보는 날이 왔으면 좋겠네요. 1080p. <laughs> 180명이 보는 시청자가 180명이 있었으면 좋겠네. 그렇게 언제 보냐? 시청자가 180명 언제 보냐? 언제 볼까요? 180명. <laughs> 언제 보냐? 다른 분들 말씀 없으신 거 보니까 페니님만 그러신 것 같은데? 그게 무슨 말이에요? 강철이 없는데 어떻게 대기열이 아, 이거 만들지 않는데? 그러니까 그게 지금 문제예요. 그게 지금 버그 픽스하려고 <clears throat> 스크린샷을 찍어놓긴 했는데, 일단 그게 문제인 거죠. 이래저래 됐든, 어찌 됐든 간에 그게 문제죠. 다음 팟으로 보는 거 해보세요.